안녕하세요, 아놀드홍입니다. 오늘은 이두 운동을 할 건데요. 이두 운동 중에 지금 하는 운동은 이제 트라이 세트라고 스트레이트 바벨 컬, EZ바 컬, 그 다음에 덤벨 해머 컬, 이거를 무게를 줄여가면서 쉬지 않고 하겠습니다. 굉장히 힘든 운동이니까 중요한 건 많이 하고 적게 하는 게 아니라 언제나 자세, 정확한 자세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괜찮아요? 하셔도 돼요. 오케이. 자, 두 번째 EZ바 컬. 오케이, 마지막 해머 컬 해볼게요. 해머 컬. 자, 운동하실 때 이제 여러분이 이두 운동을 해야 된다. 근데 오늘 시간이 없다. 정말 짧은 시간이면 이렇게 쉬지 않고 세 가지 운동을 묶어서 3세트에서 4세트 정도만 해주시면 팔에 굉장한 자극을 가질 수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운동은 제가 말했듯이 정성을 다해서 하시는 거예요. 한 번을 하더라도. 아셨죠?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아놀드홍이었습니다.